전주 도심의 마지막 노른자위 땅으로도 불리는 옛 대한방직 부지 개발 사업이 민선 8기 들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용도 변경 이후 해당 부지에 대한 감정평가 금액이 매겨졌고, 전주시는 사전협상을 위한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하지만 논란은 여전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현재 벌어지고 있는 논란과 우려에 대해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대한방직 부지를 둘러싸고 그간 벌어졌던 논란의 역사를 짚어보고 전문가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 서부 신시가지입니다. 전북도청과 전북경찰청 등 도내 주요 관공서가 밀집해 있는 전주의 대표 신도심 중 하나입니다. 서부신시가지가 지금의 모습을 갖추기 시작한 건 1999년부터입니다. 당시 전주시는 허허벌판이었던 253만 제곱미터의 땅을 택지로 개발하는 사업을 추진했고 대한방직 부지도 여기에 포함됐습니다. 하지만 회사 측은 공장 이전 등에 막대한 비용이 든다는 이유로 반발했고 전주시는 대한방직의 요구를 받아들여 공장 부지 21만 제곱미터를 제척, 즉 수용 면적에서 제외했습니다. 전체 개발 부지의 10% 가까운 면적이었고 그것도 신도심 한복판의 땅이었습니다. 당장 형평성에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당시 원주민들은 자신들의 토지도 대한방직처럼 제척시켜달라는 청원서를 제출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이 부지는 도시기본계획상 주거용지로 분류되면서 대한방직은 가격이 오를 일만 남은 땅을 가지게 됐습니다. 이 때문에 당시부터 특혜 시비와 알박기 논란이 일었습니다. 대한방직은 실제로 지난 2018년 공장 부지를 1,980억 원에 매각했습니다. 20년 전 개발 당시 공시된 땅값과 평균 감보율, 다시 말해 기부채납 비율 등을 고려하면 알박기와 특혜는 시비가 아닌 현실이 됐습니다.
대해서 이 쇼핑몰이나 기타 건축물에 대해서 얘기가 있.
그리고 2018년 자광이란 회사가 대한방직 부지에 2조 5천억 원을 들여 143층 높이의 대형 타워가 포함된 대규모 복합단지를 짓겠다고 발표하면서 또다시 논란은 가속화됐습니다. 물론 선결 조건은 일반 공업지역인 해당 토지의 용도를 일반 상업용지로 바꿔야 가능한 일입니다. 만약 용도 변경이 이루어진다면 옛 대한방직 부지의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을 전망입니다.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